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주중에 있는 K리그 4경기 프로토에 대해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말에 있었던 승무패 같은 경우에 10개가 적중이 됐었고요. 프로토는 토요일에 주력, 그리고 일요일도 주력이 적중이 되면서 토요일, 일요일 일단은 둘 다 주력만 적중이 됐었습니다. 그러면 주중에 있는 K리그 공유 드리겠습니다. 주중에 승무패 같은 경우에는 안 올렸었던 이유가 마감 시간이 화요일 1시 50분이어가지고 영상을 준비하기에도 시간이 부족하고 영상을 올려도 크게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은 공유를 안 드렸었고, 이렇게 멤버십 분들에게만 이번 주만 주중 경기에 대해서 배팅 내역 공유 드렸었는데 주말은 다시 또 전체적으로 또 공개를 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주중에 있는 K리그 4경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전북 대 서울의 경기고요. 배당에서의 확률은 국내에선 승쪽, 해외 배당에서는 승과 무승부에 대한 확률이 높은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이 경기는 전북의 무승부로 좀 이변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전북과 울산 둘 중 한 팀이 좀 부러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경기인데 그 확률 자체가 울산보다는 전북이 조금 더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전북이 일단은 서울 상대로는 좀 강했었던 부분들이 있었고, 특히나 홈에서는 더 강했었던 모습을 보여주는 팀이긴 합니다. 하지만 전북이 지난 경기 성남과의 경기 때를 생각을 해보면 물론 승리하긴 했었습니다. 승리를 만들어냈었고 대승을 했습니다. 4대0으로 대승을 했었는데 그 대승하는 과정에서 보면 페널티킥으로 인한 그런 부분도 있었고, 그리고 오히려 성남의 역습에 좀 허덕이는 부분들도 많았었고, 경기력적으로도 좀 밀리는 부분들도 저는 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그런 모습을 보여줬던 팀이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줬던 팀이 성남이 아닌 조금 더 강한 팀이었다면 충분히 이변이 나올 수 있었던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전북의 득점력도 저는 지금 일류첸코가 지난 경기 때 좋은 득점을 만들어내긴 했었지만 좀 이 답답한 모습들은 아직은 좀 많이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 상대로 상대 전적에서의 좋았던 부분들이나 아니면 지난 경기에 대승을 하면서 분위기 좋았던 부분들이 있지만 전체적인 모습들을 봤었을 때는 전북이 크게 믿음이 안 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는 이 경기는 좀 이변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전북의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언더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북도 지금 득점적인 부분에서 크게 많은 부분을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보긴 좀 어렵기 때문에 득점이 적게 나오는 언더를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무승부로 이변을 바라보고 있어서 전북의 핸디캡 패배, 서울의 프랜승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입니다. 수원삼성 대 울산의 경기고요. 배당에서의 확률은 국내에선 패쪽, 해외 배당에서는 무와 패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수원삼성이 일단은 이번 시즌 분위기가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경기적인 부분들도 많이 좀 떨어지는 부분들이 있고, 반면에 울산 같은 경우에 이번 시즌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고, 어쩌면 이번 시즌 우승을 할 수 있는 시즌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게, 그 일본 아미노인가 그 일본 선수도 굉장히 좋은 프리킥 능력을, 킥력을 좀 많이 보유하고 있는 것 같고, 레오나르도는 뭐 원래 잘했던 선수였었기도 하고요. 전체적으로 뭐 이 엄원상도 적응을 좀 빨리 해나가는 모습들이나 경기적인 부분에서 지금 수원 삼성이 보여주는 수비에서의 모습을 생각을 해본다면 울산의 배당이 좀 높게 책정이 됐다라는 부분들이나 아니면 어린이날에 이제 하는 홈에서의 경기라는 점에 있어서는 약간은 불안하긴 해도 전체적인 부분들에서는 지금 수원 삼성의 수비력으로 울산을 막아내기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좀 울산의 대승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경기입니다. 수원 삼성의 패를 말씀을 드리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언더가 정배를 받았지만 역배인 오버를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부분들은 지금 수원 삼성의 수비를 생각을 해봤을 때 울산이 좀 충분히 많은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대승을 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역배지만 득점이 많이 나오는 오버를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듯이 울산의 대승을 바라보고 있어서 수원 삼성의 핸디캡 패배, 울산의 마인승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3번 경기입니다. 포항 대 대구의 경기고요. 배당에서의 확률은 국내에서 승무, 해외 배당에서도 승과 무승부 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포항이 이번 시즌 보여주는 모습들이 굉장히 좋아요. 좌우측에서의 측면에서의 스피드도 굉장히 좋고, 전방에 대한 아쉬운 점도 물론 있긴 하고 수비적인 불안한 부분들도 있긴 하지만 이 공격에서의 모습이 보여주는 모습 자체가 좋다 보니까 이번 시즌 좀 괜찮은 출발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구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아쉽죠. 전체적으로 뭐 지난 경기 때의 모습들이 괜찮은 부분들도 있었지만 일단 이근호는 나이가 좀 너무 많아요. 일단 전체적으로 이 스피드가 좀 많이 죽어있는 모습들이 있고, 뭐 빅앤스몰 조합, 이번에 들어온 외국인 선수와의 그런 호흡 자체는 괜찮았지만 그 외국인 선수가 지금 그 전에 이 대구를 생각을 해봤을 때 그런 대구의 장점이라면 역습에서의 그런 스피드인데, 이 정승원이 빠지고 나서의 측면에서의 모습들도 아쉽고, 더군다나 원정에서의 대구라면 저는 포항이 이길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포항의 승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언더가 정배당을 받았지만 역배인 오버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이 경기도 포항도 득점적인 부분에서의 괜찮은 공격에서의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팀이고, 반면에 수비적으로는 좀 불안한 모습들이 있습니다. 대구 같은 경우도 그래도 그 big and small 조합 자체가 나쁘진 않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대구도 좀 득점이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역배지만 득점이 많이 나오는 오버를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포항이 이기더라도 대구도 득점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포항의 1점차 승리, 포항의 핸디캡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입니다. 수원FC 대 인천의 경기고요. 배당에서의 확률은 국내와 해외 둘 다 비슷한 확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 경기는 수원FC의 무승부로 좀 이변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는 이 경기 왜 수원FC가 정배당을 받았는지 약간은 이해가 되지 않지만 어쨌든 인천이 보여주는 이번 시즌의 흐름 자체가 나쁜 상황은 아닙니다. 전체적으로 <coughs> 인천이 맞나 싶을 정도의 순위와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근데 상대팀인 수원FC가 저는 공격에서 보여주는 모습들이 괜찮은 부분들이 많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의 인천과 수원FC를 비교해봤었을 때는 인천이 흐름적으로 앞서는 건 맞지만 수원FC의 경기력도 나쁘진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저는 무승부의 결과가 가장 적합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언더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득점이 많이 나올 것 같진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오버도 좀 고민을 했었던 경기였었긴 하지만 그래도 뭐 인천이 보여주는 이 부분들이 원정에서의 경기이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나올 가능성이 크고, 인천이 많은 득점이나 아니면 경기 자체가 득점 자체가 많이 안 나오는 경우들이 좀 있기 때문에 득점이 적게 나오는 언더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수원FC의 무승부로 이변을 바라보고 있어서 수원FC의 핸디캡 패배, 인천의 풀앤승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4경기에 대해서 공유를 모두 마쳤고요. 1번 경기부터 가장 추천을 드리는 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번은 전북의 언더, 2번은 수원삼성의 패를 가장 추천을 드리고요. 3번은 포항의 오버, 마지막 4번은 수원FC의 언더를 가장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4경기 중에 1개 픽을 가져와 봤고요. 부주력 픽입니다. 주력과 고배당 픽은 멤버십 회원분들에게만 공유가 되고 있고, 단톡방 참여나 배팅 내역이 보고 싶으신 분들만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수원삼성의 패배, 두 번째는 포항의 오버, 세 번째는 수원FC의 핸디캡 패를 가져가 봤고 6.2배당을 책정을 받았습니다. 저는 아마도 내일 저녁일 것 같아요. 주말에 있는 승무패 초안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